반갑습니다. 주연입니다. 요즘 제가 기분이 좋아요. 인벤티지랩 때문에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아지고 있기 때문에 기분이 좋은데 인벤티지랩은 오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조정으로 장 시작을 했어요. 이게 주가가 참 오르락 내리락 사람 마음을 흔들어 놓죠. 자, 인벤티지랩 주주 여러분, 오늘 주가가 이런 상황인데 제가요, 이렇게 되면 가장 먼저 드는 생각이 있어요. 과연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아니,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알아야죠. 지금 비만 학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이 하반기는요, 바이오 시대가 도래했다. 제가 왜 그렇게 보냐면 여기, 아, 이건 제가 주연의 주식투자 성공반 운영 중인데요. 어, 여기서 제가 바이오 학회 일정을 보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지금 오늘이 십일월 육일이에요. 자, 십일월 육일까지 월드 에이디씨 산디에고. 자, 에이디씨 기술이 주목을 받고 지금 십일월 구일부터 십일월 십삼일까지 비만에 대해서 어때요? 시장이 이 키워드가 비만이에요. 비만. 비만 위크예요. 지금 비만 위크. 그렇기 때문에 이 관련 종목들은 죄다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면역항암제, 간질환, 메쉬, 심혈관질환. 여러분, 그러니까 솔직히 십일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비만 치료제, 비만 학회의 시대예요. 비만 기업들의 시대다. 제가요, 이거 보고 너무 기뻐가지고 진짜 골반이 안 멈췄어요. 골반이. 너무 신나서 이게 맞나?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자, 아무튼 여러분 보세요. 이거는 제가 운영하는 주연의 주식 투자 성공반이고요. 지금 보시면 열세 분 들어와 계십니다. 이건 제가 여러분 더 키울 거예요. 이 방. 이 방을 더 키울 거기 때문에 안 들어오신 분들 계시다면 주연의 주식 투자 성공반 많이 많이 입장해 주시고요. 제가 고정 댓글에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올려놨으니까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인벤티지랩 여러분 지금요, 현재 비만 치료제가 말 그대로 대세입니다. 대세. 여기저기서 호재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그게 한 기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동아에스티도 지금 비만 치료제 임상 결과 나오면서 어떻게 됐어요? 거래량 엄청나게 나왔죠. 임상 결과가 나오자마자. 자, 결과로 증명을 하고 또 이제는 트럼프도 비만약 인하 협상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또 비만약 하면은 이제 엄청나게 유명한 위고비 다들 아시죠? 위고비, 릴리, 마운자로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는데 비만약 강자라고 불리는 위고비 그리고 마운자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누가 될 것인가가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이다. 자, 이거 보세요. 바이오 업계에 따르면요, 그 최근 발간한 보고서에서 차세대 비만 치료제로 가장 유력한 후보가 뭐냐 봤더니 다중작용제랑 먹는 약이 제일 유력하다고 전망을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차세대 비만 치료제로 될 다음 주인공이 다중작용제와 먹는 약, 경구용 약이 유력하다. 아니, 뭔가 번쩍이죠. 이거 인벤티지랩 비만약 얘기잖아요. 지금 현재 비만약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게 위고비랑 마운자로 시장을 장악하고 있죠. 그런데 그 유명하다는 위고비 역시 이 마운자로 역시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뭐게요? 효능에 비해서 가격이 비싸다는 점, 그리고 비만 당뇨 치료 과정 중에 근육량 감소에 대한 우려가 문제로 두각이 되고 있습니다. 약 하나에 또 하나 오백 달러에서 천 달러인데 우리 돈으로 칠십일만 원에서 백사십삼만 원이에요. 이 고가 약물 대안으로 보고 있는 게 다중작용제와 경구용 비만약이라는 거죠. 자, 비만약의 가장 치명적인 단점으로 하나 꼽히는 게 근육을 바로 지켜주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기업 중에 비만약 이제 개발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잖아요. 그 중에서도 한미약품, 제가 어제도 주가 영상 찍어드렸었는데 한미약품도 계속해서 주가가 오르고 있죠. 제가 이거 어제 영상을 찍어드렸었는데 여러분 좋아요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 버튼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 열다섯 시간 전에 제가 올려드렸어요. 이 한미약품, 인벤티지랩, 일동제약 모두 비만 치료제로 묶이고 있는 기업들입니다. 차트에서도 잠깐 볼까요? 지금 주가 계속 오르고 있는데 사십오만 원까지 계속 가면서 어, 이대로라면 진짜 오십만 원 바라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인벤티지랩 얘기로 또 돌아오겠습니다. 급부상한 이 비만약으로 급부상한 인벤티지랩 역시 먹는 경구용 치료제이기 때문에 위고비와 마운자로의 뒤를 이을 만하다. 뭐만 안 하면, 비만약이 가격만 비싸지지가 않으면 시중에 출시가 된다고 했을 때 정말 큰 관심을 받을 수가 있다. 고로 지금 자리는 저점이에요, 아니에요? 전 항상 이렇게 말하죠. 공포는 기회고 저점은 확인으로 바뀐다. 인벤티지랩에 먹는 경구용 비만약이 제대로 상업화가 되기 전이라는 상황에서 봤을 때는 앞으로 주가가 무궁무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지금 자리는 저점이 맞다라는 생각이 저의 주가 전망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세요? 근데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 중에선 이제 대다수 분들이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어요. 아, 이제 영상으로는 한계다. 나는 조금 더 실질적인 도움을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인벤티지랩 전략을. 나는 영상에서 말고 진짜 실질적으로 돈을 벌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지금부터 잘 보세요. 제가 인벤티지랩 어떻게 해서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수익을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 있도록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도움 드릴 겁니다. 자, 그 도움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화면에 제 번호를 띄워놓을 건데 짠! 위에 보이는 번호가 제 번호고요. 여기로 여러분들께서 인벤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전송해 주셔서 이 전략들 수익 벌어갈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 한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무료 전략이니까 여러분들 인벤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여러분들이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꼭꼭 제가 전략 어, 보내드릴 테니까 이 전략 받아보시고 나서 여러분들께서 인벤티지랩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 힌트들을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네이버 설문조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 더보기란에 이 링크를 누르시면 이렇게 네이버 페이지로 넘어갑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여러분들 조금 더 유익한 주가 브리핑 콘텐츠를 진행을 해드리기 위해서 설문조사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여기 닉네임, 연령층, 연락처, 투자금, 매매 스타일, 현재 보유하신 종목 있다면 평단까지 같이 작성하셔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제출해주시면 참여가 완료됩니다. 이것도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자, 그럼 저는 이어서 히든주 하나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건 그냥 돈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좋은 수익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 히든주 같은 경우에는 메이저들이 팔천팔백억 원 규모로 순매수한 히든주예요. 외인, 기관, 연기금, 투신, 보험, 사모펀드 다 이 종목 하나에 몰려 있습니다. 자, 왜 이렇게 움직였을까요? 하나같이 다 매수하고 있는 이 종목 바로 에너지 저장 시스템 시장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시스템이 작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 성장하고 있고요. 아이알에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으로 미국 내에서 배터리 생산 기업들에게 직접 세액공제 혜택이 주어집니다. 한마디로 이 탈중국 수혜, 미국 시장이 더 이상 중국 배터리를 사용하지 않겠다고 하면서 북미 투자 집중과 이차 전지 핵심축 이 세 가지 테마가 한 번에 겹친 종목이에요. 자, 이 히든주가 궁금하신 분들 지금부터 단 삼 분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앞으로의 포인트는 단 한 가지예요. 수급이 빠지지 않으면 상승은 이어진다. 이미 기관 자금이 들어왔고요. 외국인 수급이 다시 한번 붙어주는 순간 주가는 바로 다음 구간으로 넘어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을 지금 잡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하루하루가 지나갈수록 가격이 오르는 속도는 점점 올라갑니다. 이천이십오 년 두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상반기까지 이 전기차 생산 확대 그리고 이에스에스 설치 수요 급증과 아이알에이 세액공제 본격 적용 이 세 가지가 모두 맞물리는 종목이죠. 지금은 단기 급등도 급등이지만 눌림목마다 분할 매수로 접근하는 게 가장 현명합니다. 자, 주주님들, 제가 이 종목은 히든주라고도 부르지만 내년에는 시장 주도주 이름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이 히든주는요, 외인과 기관이 이미 들어온 진짜 돈의 방향입니다. 이차전지, 이 배터리는 특히 전기차에 많이 쓰이기 때문에 지금 테슬라가 모델 Y long body 그리고 모델 쓰리 플러스 등 신차에 적용을 해서 연말까지 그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했는데 비단 연말까지 뿐이겠습니까? 내년, 내후년까지 이 전망이 밝다는 소리입니다. 지금 그리고 이에스에스의 중요성이 더 커지고 있는 게 바로 에이아이 때문인데 북미 지역을 중심으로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할 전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시장이 더 커지면 커질수록 이에스에스도 같이 연계돼서 함께 시장이 커간다, 발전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뭐예요? 수혜 강도가 가장 클 것으로 기대된다고 짚어보고 있어요. 지금 탈중국화가 가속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중국 배터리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으면 반드시 한국 배터리 기업으로 조금 더 중국 배터리보다 질이 좋은 한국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히든주 하루빨리 주가가 하루라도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알고 있어야 이득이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요, 나 이 히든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히든주라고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종목명과 진입가, 손절가, 그리고 향후 목표가까지 실시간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걸 돈 받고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백 퍼센트 무료예요. 대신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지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히든주 알려줘서 고맙다라는 의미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실수록 제가 더 좋은 종목, 더 수익률이 높은 종목들을 많이 여러분들께 공유드릴 수가 있어요. 주주님들, 정보는 곧 돈입니다. 세력이 움직이기 전에 우리가 먼저 움직여야 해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력의 흐름을 따라가는 게 아닌 정말 시장을 이끌 수 있는 종목을 하루빨리 발빠르게 찾고 끌려가는 게 아니라 이끌어가는 주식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히든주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공일공 구칠사사 삼사구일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여기로 문자 히든주라고 세 글자 전송해 주시면 돼요. 백 퍼센트 무료로 이 히든 종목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에게 절대 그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투자에 대한 홍보, 권유 일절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순수하게 여러분들에게 히든주, 수익률이 높은 시장의 주도주가 될 히든 종목을 공유 드리는 거라서요. 정말 나는 진지하게 수익을 보고 싶다, 수익 한번 대박 터뜨릴 수 있는 기회 한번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저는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돈의 흐름을 포착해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문자 히든주 남겨주시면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